갑자기 이 날짜에 들어와서 엄청난 거래량을 폭발시키면서 그 다음부터 그냥 강력한 상승이 쫙 일어났거든요. 자, 그러면 여기에 지금 두 번, 세 번 이게 몰려있는 이 상승 부분 조금 확대해 보면 얘를 자세히 보잖아요. 무슨 모양인지 아십니까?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헤드앤숄더 모양이 나온 거예요. 이 당시에. 이렇게 해서 거래량이 막 폭발하고 있어요. 거래를 빠방 폭발하고 있고 그전에는 거래량이 아예 없었습니다. 너무나 유사하다는 거예요. 자, 이 자리 보이시죠? 없다가 갑자기 거래량을 터트리는 거, 거래량을 터트리고 있어요. 그런데 자, 봐보세요. 얘도 왼쪽 어깨, 머리, 오른쪽 어깨 이제 날아가는 분위기 딱 나오는 거예요. 이게 너무 동일하잖아요. 자, 얘를 때려잡아야 돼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삼십 분 봉으로 보면서 계속 체크를 해줘요. 모니터링 해주셔야 돼요. 그런데 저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때려잡아가지고 일억 베팅을 할 건데, 혹시나 아형과 함께 요거 때려잡기를 원하시는 분들, 한번 발라 먹고 보겠다, 이번에 확실하게 내가 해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